박 전 대통령 예우, 이 예우 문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것은 뭐냐 하면은 대통령 측 이상철 변호사입니다. 박 전 대통령은 전직 대통령이기 이전에 육십육 세의 고령의 연약한 여자다. 주 사 회 법정 출석은 체력면에서 감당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제 밝히면서 반대 의견을 냈죠. 그러나 이제 받아들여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변호사는 일각에서 재판을 지연시키려 그러는 거 아니냐 여길지 모르겠지만 현재 절박한 심정이다 이런 말이었어요. 특히 박 전 대통령이 이제 수감되고 나서 다리가 저리고 허리가 아픈 증세가 재발해 하루 종일 동작도 못하고 피고인석에 앉아 있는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호소를 했죠. 그리고 비록 영어의 몸이긴 하지만 국민 과반수 지지로 일국 최고 지도자에 올랐던 그런 전직 대통령이다. 최소한의 품위 유지를 위한 배려를 받을 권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재판부에서는 신문해야 될 증인이 수백 명이 이른다. 기소된 지도 벌써 두 달이라 지났다. 그래서 주사의 공판이 불가피하다. 다만 이제 변호인 간의 접견 시간 보장이나 체력 문제는 배려하도록 해보겠다. 이렇게 하고는 거절을 했어요. 그리고 이 변호사는 이런 말도 했네요. 변호인단이 주 사회 재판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 이렇게 토로했어요. 지난 오월 십이일에야 십이만 사천 페이지 수사 기록을 받아 검토에 착수했다. 그러면 이 수사 기록을 이제 읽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수사 기록을 일독하는데 장시간을 요하고 일독한 수사 기록 문제점 분석과 이로 인한 재판 대응 방안 수립하는데 그보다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재판부가 시월 중순 구속 만기 염두에 두고 그때까지 주 사회 재판을 하겠다고 하는데 준비에 역부족이다. 이렇게 말을 하네요. 변호사 측에서는 굉장히 힘들겠죠. 이제 검찰이야 그동안에 오 개월, 육 개월 쭉 수사한 것을 또 수사 과정에서 또 자세히 파악하고 있으니까 질문할 수도 있고 질문을 받을 수도 있고 이런 준비가 이미 돼 있다고 봐야 되겠죠. 아무튼 그러나 이제 또 검찰도 유감을 표하죠. 이미 재판 진행과 관련해 공판 준비 길이나 지금까지 매주 벌어졌던 공판 길에서 몇 차례 걸쳐 주 사회 재판 진행 이 이야기인데요. 합의가 된 내용이다. 재판장도 여러 번 말했고 변호사들도 동의한 내용이다. 그런 문제에 대해 다시 의의 제기를 하고 의견 밝히는 거에 대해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이제 이렇게 말하죠. 변론 준비 어려움 겪고 있다고 하지만 검찰에서도 지금까지 쉬지 않고 계속 해왔다. 어렵기는 마찬가지다, 이런 이야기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양쪽이 다 어렵다면은 글쎄요, 오히려 쭉 늦춰가면서 하는 거, 이런 것도 괜찮겠다 나는 이제 싶은데요. 모두가 어렵고 힘들고 하는데 계속 그럴수록 더 강행을 해야 되겠다. 이보다는 좀 더 여유를 두고 늘려가면서 하면 좋겠다. 아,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검찰에서는 빨리 진행하고 싶고 재판부에도 그렇고 이제 변호인단 측에서는 좀 여유를 다오, 이제 그렇게 진행되고 있다, 이제 알려드리고요. 그래서 빨리 재판이 끝나고 빨리 진행이 될수록 또 이 부분에도 현재 박 전 대통령 측이 불리할 수밖에 없겠구나, 이렇게 싶어요. 왜냐하면 변호인단이 충분하게 검토하고 대응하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어려움을 겪겠다 싶으니까요. 중간에 이제 뛰어들어서 하는 거거든요, 변호인단은. 검찰이야 오랫동안 수사하면서 모든 내용을 파악해 가면서 하는 것이고, 변호인단은 갑자기 문서 받아가지고 이게 뭐냐 하고 검토해 가지고 중간에서 어떻게 해보려 하는 거고, 그러니까 불리하죠. 이런 큰 사건일수록 더 불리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근데 이 배려, 배려, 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의 지금 박 전 대통령 말고도 대통령직을 지내고 나서 재판을 받고 구속되고 이런 분들이 몇 분 있잖아요. 전두환 대통령, 그 다음에 노태우 대통령, 그렇지 않습니까? 노무현 대통령은 이제 수사 도중이었죠. 그런데 모두 대충 돌아보면 다 예우는 받았던 것 같아요. 사망하는 일이 있어서 뭐 그렇지만은 수사 중에는 예우는 받았다, 이렇게 봐지는데요. 애로부터 이제 적장이라도 방금 전까지 서로 피를 흘리고 전투를 하고 수천 수만 명이 전사했던 그런 전장터에서 적장이 포로가 되어도 그에 대한 예우를 합니다. 그 적장이라도 최고 사령관이면 사령관에 맞는 예우를 하고 그렇다는 거지요. 설령 사형에 처해도 예우를 하는 속에 사형을 처한다 이거지요. 여러분 제네바 협약 아시죠? 전쟁 포로에 대한 대우, 이런 게 협약으로 맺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상 등으로 전투력을 잃은 군인이나 적대 행위를 하지 않는 사람은 인도적으로 대우해야 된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모든 종류 살인, 상해, 학대 및 고문 이런 걸 금해야 되고, 인질로 잡는 일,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침해, 특히 모욕적이고 치욕적인 대우를 하지 말라, 정상적인 재판 없이 형을 언도하거나 집행하지 말라 등등 이런 것이 이제 다 협약으로 맺어져 있습니다. 의도적인 살해, 고문, 비인도적인 대우 이런 것도 이제 금지되어 있죠. 또 의도적으로 중상을 입히거나 심한 고통을 주는 행위도 금지되어 있고, 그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는데, 아, 같은 포로라도 장교가 포로되면 거기에 대한 또 직급에 맞는 예우가 따르고, 또 최고 사령관급이다 하면은 더더욱 다르죠. 그 포로라도 예우를 달리합니다. 그러니까는 과거로부터 적이라도 죄가 많아도 예우는 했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박 전 대통령 어, 죄가 있고 없고는 또 뭐 재판에서 알아서 한다 하더라도 수 있으면은 어떤 예우를 하면서 재판을 하고 그러면 좋지 않겠냐. 또 정치권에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배려를 하고 그런 것이 좋겠다. 그것이 바로 선진 한국의 모습 아니겠냐, 이것이죠. 과거에 이 차 대전 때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은 포로에 대한 예우를 잘했어요. 그런데 일본군은 그렇지 않았어요. 일본군. 그 이유가 물론 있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본군은 포로가 된다는 자체를 불명예로 여겼어요. 그래서 포로가 될 바에는 자결한다, 이런 식이었죠, 일본군 정신은. 근데 어디 미군은 그렇지 않잖아요. 미군은 포로가 돼도 희낙낙 웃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무튼 일본군 자체는 생각이 그래서 그랬든지 미군 포로에 대해서 충분한 대우를 해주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그때 전범 재판에서 무토 아키라, 이 사람이 제십사 방면군 총참모장이었습니다. 일본군이죠. 필리핀에서 포로 학살의 죄로 이제 사형을 받게 됩니다. 이 사람이 이제 전범 재판에서 그렇게 되는데요. 예우는 하는 것이 이 선진 한국으로서 모습을 보여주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헌법재판소 아시죠? 거기는 증인을 신청해도 다 잘렸죠? 재판 일정이 바쁘다, 지연시키지 말라 하면서. 그리고 한 번이라도 그 증인이 고의적으로 안 나오면은 안 나왔으니까 하면서 취소해버리고 그랬잖아요. 이번 지금 박 전 대통령 이 재판부 같은 경우는 증인이 수백 명이다 이거죠. 그래서 빨리 해야 되니까 주사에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이죠. 근데 좀 다르죠. 그, 그 증인들 좀 잘라서 줄이든지 아니면 증인이 많으니까 그 일정 따라서 길게 하든지 그렇게는 안 하잖아요 지금.
헌법재판소하고는 또 반대잖아요. 아무튼 그렇게 여러 가지로 여건이 그렇게 돌아가네요. 네, 오늘 이만하게 중간에 이제 뛰어들어서 하는 거거든요. 변호인단은. 검찰이야 오랫동안 수사하면서 모든 내용을 파악해 가면서 하는 것이고, 변호인단은 갑자기 문서 받아가지고 이게 뭐냐 하고 검토해 가지고 중간에서 어떻게 해보려 하는 거고, 그러니까 불리하죠. 이런 큰 사건일수록 더 불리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근데 이 배려, 배려. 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의 지금 박전 대통령 말고도 대통령직을 지내고 나서 재판을 받고 구속되고 이런 분들이 몇 분 있잖아요. 전두환 대통령, 그 다음에 노태우 대통령, 그렇지 않습니까? 노무현 대통령은 이제 수사 도중이었죠. 그런데 모두 대충 돌아보면 다 예우는 받았던 것 같아요. 사망하는 일이 있어서 뭐 그렇지만은 수사 중에는 예우는 받았다, 이렇게 봐지는데요. 애로부터 이제 적장이라도 방금 전까지 서로 피를 흘리고 전투를 하고 수천 수만 명이 전사했던 그런 전장터에서 적장이 포로가 되어도 그에 대한 예우를 합니다. 그 적장이라도 최고 사령관이면 사령관에 맞는 예우를 하고 그렇다는 거지요. 설령 사형에 처해도 예우를 하는 속에 사형을 처한다 이거지요. 여러분 제네바 협약 아시죠? 전쟁 포로에 대한 대우, 이런 게 협약으로 맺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상 등으로 전투력을 잃은 군인이나 적대 행위를 하지 않는 사람은 인도적으로 대우해야 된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모든 종류 살인, 상해, 학대 및 고문 이런 걸 금해야 되고, 인질로 잡는 일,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침해, 특히 모욕적이고 치욕적인 대우를 하지 말라. 정상적인 재판 없이 형을 언도하거나 집행하지 말라 등등 이런 것이 이제 다 협약으로 맺어져 있습니다. 의도적인 살해, 고문, 비인도적인 대우 이런 것도 이제 금지되어 있죠. 또 의도적으로 중상을 입히거나 심한 고통을 주는 행위도 금지되어 있고, 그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는데, 아, 같은 포로라도 장교가 포로되면 거기에 대한 또 직급에 맞는 예우가 따르고, 또 최고 사령관급이다 하면은 더더욱 다르죠.
그 포로라도 예우를 달리합니다. 그러니까는 과거로부터 적이라도 죄가 많아도 예우는 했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박 전 대통령 어, 죄가 있고 없고는 또 뭐 재판에서 알아서 한다 하더라도 수 있으면은 주사의 재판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 이렇게 토로했어요. 지난 오월 십이일에야 십이만 사천 페이지 수사 기록을 받아 검토에 착수했다. 그러면 이 수사 기록을 이제 읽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수사 기록을 일독하는데 장시간을 요하고 일독한 수사 기록 문제점 분석과 이로 인한 재판 대응 방안 수립하는데 그보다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재판부가 시월 중순 구속 만기 염두에 두고 그때까지 주 사회 재판을 하겠다고 하는데 준비에 역부족이다, 이렇게 말을 하네요. 변호사 측에서는 굉장히 힘들겠죠. 이제 검찰이야 그동안에 오 개월, 육 개월 쭉 수사한 것을 또 수사 과정에서 또 자세히 파악하고 있으니까 질문할 수도 있고 질문을 받을 수도 있고 이런 준비가 이미 돼 있다고 봐야 되겠죠. 아무튼 그러나 이제 또 검찰도 유감을 표하죠. 이미 재판 진행과 관련해 공판 준비 길이나 지금까지 매주 벌어졌던 공판 길에서 몇 차례 걸쳐 주사의 재판 진행 이 이야기인데요. 합의가 된 내용이다. 재판장도 여러 번 말했고 변호사들도 동의한 내용이다. 그런 문제에 대해 다시 의의 제기를 하고 의견 밝히는 거에 대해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이제 이렇게 말하죠. 변론 준비 어려움 겪고 있다고 하지만 검찰에서도 지금까지 쉬지 않고 계속 해왔다. 어렵기는 마찬가지다, 이런 이야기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양쪽이 다 어렵다면은 글쎄요, 오히려 쭉 늦춰가면서 하는 거 이런 것도 괜찮겠다 나는 이제 싶은데요. 모두가 어렵고 힘들고 하는데 계속 그럴수록 더 강행을 해야 되겠다. 이보다는 좀 더 여유를 두고 늘려가면서 하면 좋겠다. 아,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검찰에서는 빨리 진행하고 싶고 재판부에도 그렇고 이제 변호인단 측에서는 좀 여유를 다오 이제 그렇게 진행되고 있다 이제 알려드리고요. 그래서 빨리 재판이 끝나고 빨리 진행이 될수록 또 이 부분에도 현재 박 전 대통령 측이 불리할 수밖에 없겠구나 이렇게 싶어요. 왜냐하면 변호인단이 충분하게 검토하고 대응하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어려움을 겪겠다 싶으니까요. 중간에 이제 뛰어들어서 하는 거거든요, 변호인단은.
검찰이야 오랫동안 수사하면서 모든 내용을 파악해 가면서 하는 것이고, 변호인단은 갑자기 문서 받아가지고 이게 뭐냐 하고 검토해 가지고 중간에서 어떻게 해보려 하는 거고, 그러니까 불리하죠. 이런 큰 사건일수록 더 불리할 수밖에 없다고 구속되고 이런 분들이 몇 분 있잖아요. 전두환 대통령, 그 다음에 노태우 대통령, 그렇지 않습니까? 노무현 대통령은 이제 수사 도중이었죠. 그런데 모두 대충 돌아보면 다 예우는 받았던 것 같아요. 사망하는 일이 있어서 뭐 그렇지만은 수사 중에는 예우는 받았다 이렇게 봐지는데요. 애로부터 이제 적장이라도 방금 전까지 서로 피를 흘리고 전투를 하고 수천 수만 명이 전사했던 그런 전장터에서 적장이 포로가 되어도 그에 대한 예우를 합니다. 그 적장이라도 최고 사령관이면 사령관에 맞는 예우를 하고 그렇다는 거지요. 설령 사형에 처해도 예우를 하는 속에 사형을 처한다 이거지요. 여러분 제네바 협약 아시죠? 전쟁 포로에 대한 대우, 이런 게 협약으로 맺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상 등으로 전투력을 잃은 군인이나 적대 행위를 하지 않는 사람은 인도적으로 대우해야 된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모든 종류 살인, 상해, 학대 및 고문 이런 걸 금해야 되고, 인질로 잡는 일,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침해, 특히 모욕적이고 치욕적인 대우를 하지 말라. 정상적인 재판 없이 형을 언도하거나 집행하지 말라 등등 이런 것이 이제 다 협약으로 맺어져 있습니다. 의도적인 살해, 고문, 비인도적인 대우 이런 것도 이제 금지되어 있죠. 또 의도적으로 중상을 입히거나 심한 고통을 주는 행위도 금지되어 있고, 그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는데, 아, 같은 포로라도 장교가 포로되면 거기에 대한 또 직급에 맞는 예우가 따르고, 또 최고 사령관급이다 하면은 더더욱 다르죠. 그 포로라도 예우를 달리합니다. 그러니까는 과거로부터 적이라도 죄가 많아도 예우는 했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박 전 대통령 어, 죄가 있고 없고는 또 뭐 재판에서 알아서 한다 하더라도 수 있으면은 어떤 예우를 하면서 재판을 하고 그러면 좋지 않겠냐. 또 정치권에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배려를 하고 그런 것이 좋겠다. 그것이 바로 선진 한국의 모습 아니겠냐 이것이죠. 과거에 이 차 대전 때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은 포로에 대한 예우를 잘했어요. 그런데 일본군은 그렇지 않았어요. 일본군.
그 이유가 물론 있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본군은 포로가 된다는 자체를 불명예로 여겼어요. 그래서 포로가 될 바에는 자결한다, 이런 식이었죠. 일본군 정신은.